십칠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 보시면 직각삼각형을 밑면으로 하는 각기둥이 있는데요. 각각의 뭐 점들을 이렇게 찍어서 삼각형 지에이치엠 얘가 밑면으로 하고 여기 비씨 중점 N을 꼭지점으로 하는, 여기를 꼭지점으로 하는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해보라고 합니다. 밑면이 삼각형이기 때문에 얘는 삼각뿔의 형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밑면의 넓이부터 먼저 구해보시면 여기 보시면 전체 에이씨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인데 반틈 온 거죠. 그래서 얘는 육 센티미터. 여기도 에이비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데 반틈 온 거죠. 그래서 이분의 오 센티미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따라서 밑면의 넓이는 이분의 오에다가 육을 곱해 주시는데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계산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도형의 높이, 높이는 여기 보이시는 비이 길이와 같습니다. 따라서 십을 곱해 주시고 뿔의 형태라서 삼분의 일까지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이걸 다 계산해 주시면 답은 이십오가 나옵니다. 따라서 이 도형의 부피는 이십오 제곱 센티미터입니다.